안녕하십니까? 제가 전립선 치료기를 판매하는 서울의 대진메디칼 회사에 방문할 때 여러 가지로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는 수년 전부터 야뇨증이 심하여 자다가 화장실에 자주 다니곤 했습니다. 여러 가지 전립선 비대증 약을 많이 먹어 보았으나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전립선 의료기 제이투브이를 구입해서 치료해 왔습니다. 어느 순간에 반가운 소식이 왔습니다. 그렇게 자주 다니던 화장실을 지금은 두 배, 세 배로 줄어들어 살 것만 같습니다. 한때는 의사의 말씀대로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하라고까지 권유했습니다. 지금에 와서 전립선 수술을 안 하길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진 것을 보고 친구들도 구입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 무엇을 해도 건강이 제일이며 화장실에 자주 가는 병보다 더 큰 병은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제이투브이 전립선 의료기를 이용하시어 건강한 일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도봉 이동에서 류씨 올림.